안녕하세요. 한강 브루클린 하이츠 오피스텔 모델하우스입니다. 전체적인 내용들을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한강 브루클린 하이츠 오피스텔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으며 방문 시 특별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한강 브루클린 하이츠 오피스텔 공급 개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 강서구 양천로 칠백사십사 번지로 지하 사 층부터 지상은 최고 십사 층 높이에 한개동으로 오피스텔 사십칠 실 도시형 생활주택 이십구 세대로 총 칠십육 실이 들어섭니다. 당 현장의 장점이 입지와 뷰가 상당히 좋은 곳으로 투자 가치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요건을 갖추었습니다. 차원이 다른 광역교통망으로 도보역세권 입지로 모든 걸 누리실 수 있습니다. 기존 도심에 들어서기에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자랑하며 대중교통을 이용 서울 어느 곳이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미래 프리미엄에 대한 정보를 더 살펴보겠습니다. 입지가 가치 상승을 좌우합니다. 한강 생활권 구 호선 염창역 역세권, 광역교통망을 다 갖춘 고급 주거시설, 서울시 주거시설인 아파트, 오피스텔, 도시형 생활주택은 주변 개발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에 지금의 분양가가 가장 저렴합니다. 눈부신 비전을 품은 풍부한 개발 호재, 당 현장의 주변으로 다양한 시설들이 있기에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한강 조망권 주거시설에 대한 소유를 누구나 하고 싶어 하지만 미분양 또는 신규 물건에 대한 정보력이 부족해서 잡기가 쉽지 않지요. 한강 조망권 부동산은 무조건 오른다. 특히나 한강 브루클린 하이츠는 고급형 주거시설로 더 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특별한 희소성을 갖춘 디자인 설계, 다양한 솔루션, 다채로운 뷰를 누리는 한강 라이프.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선택할 수 있는 입지. 시장 환경 분석을 해볼게요. 정부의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 최근 강서구 전체 주거상품 매매가는 다소 하락을 하고 있지만 염창동 포함 주요 권역은 매매가가 상승 중입니다. 염창동은 전용 육십 제곱미터 이하 주거상품 실거래가 상위 평균 매매 시세는 평당 오천팔십구만 원 정도의 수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목동 대단지 재건축으로 인한 평균 매매 시세가 높은 수준이며 주거상품 전용 평당 오천팔백삼십육만 원 수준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곡동의 경우도 비슷한 매매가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전용 기준 평당 매매가는 오천오백팔십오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될 듯합니다. 인근의 주말 에어비앤비 숙박비는 삼십만 원 정도이며 수익률이 십팔, 오십팔 퍼센트 정도로 인기가 많습니다. 누구나 선호할 수 있는 입지라 인기가 상당히 높은 한강 브루클린 하이츠 오피스텔에 대한 가치는 높을 수밖에 없는데요. 조망 채광 일 조 환경을 고려한 동배치로 구성이 되어 조망권 확보로 세대별로 가치 상승에 좋습니다. 단순하게 가치만 보는 게 아니라 삶의 즐거움을 줄 수 있게 다양한 설계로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한강 브루클린 하이츠 메인 상가. 대형 앵커 tenant 스타벅스 입점. 단지 내 피트니스 센터가 있기에 입주민을 위한 생활편의 서비스 및 입주 선물 제공으로 높아지는 주거 만족도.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타입별 부채꼴 모양으로 분포되어 전세대 조망권 확보가 되었습니다.